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 캐릭터는 카무이입니다. 자, 카무이도 페스타 파이터로 출시가 되고요. 항속성 밸런스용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스킬을 보게 되면 자, 간다! 자, 적에게 공격력 626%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7초 동안 공격력이 29% 증가하게 되고 역시나 이 캐릭터도 PVP 전용이 붙네요. 적중 후 가드 포함 스킬 종료 시 대상은 2초 동안 액티브 스킬 사용을 불가를 만들어요. 자, 액티브 스킬 봉인을 합니다. 이거 너무 짜증난데 이 캐릭터에도 이런 효과가 붙게 되네요. 자, 그리고 이번 스킬 장풍형 스킬입니다. 거기 있구나. 자, 적에게 공격력 722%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사용 시 3초 동안 슈퍼 아머가 적용. 자, 적중 시 대상에게 7초 동안 1초마다 공격력에 27%의 하상 피해를 줍니다. 자, 이 캐릭터도 역시나 슈퍼 아머가 적용이 되고, 자, 이번 스킬에 도트딜까지 주게 됩니다. 자, 다음 스킬로 보도록 할게요. 3번 스킬입니다. 자, 선택해. 적에게 공격력 642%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PVP 전용 또 붙네요. 슈퍼 아머 또는 하이퍼 아머 대상의 적중 시 100% 확률로 대상의 슈퍼 아머 혹은 하이퍼 아머가 해제되고, 뭐야, 자신은 5초 동안 공격력 20% 증가 및 5초 동안 방어력이 10% 감소. 아, 약간의 그래도 페널티는 붙는다. 그래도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요거는 나쁘지는 않네요. 그래도 와, super armor hyper armor? 요즘 이게 대세야? <laughs> 아데부터 시작해서 왜 이렇게 버프 해제를 잘 시키는 거야? 자, 일단 100% 확률이에요. 이것도 거의 뭐, 네, 다 뺏어가요, 요즘에는. 자, 그래도 역 캐릭터는 가크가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하네요. 네, 이제 백야차는 가크가 있는데 50% 확률이라도 이거는 가크가 없어서 일단 무조건 그래도 유고를 끼는 게 답일 것 같네요. 그래도 뭐 하이퍼 아머 뺏고 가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가크가 없다는 점에서 다만 아쉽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다음에 피니시는 이걸로 쌤쌤. 자, 적에게 공격력 1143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따로 뭐 효과 주는 거는 없습니다. 자, 카무이의 코어 효과입니다. 지속피해 강화, 하상, 하상 공격 피해량이 30% 증가, 최대 체력 6300 증가, 관통력, 타격 스킬 공격 피해량 6% 증가, 하상 피해량 20% 감소. 자, 공격력이 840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다음 코어 효과는 이제 너 내 사냥감이야. 레벨 3 기준으로 보면 PVP 전용 피격 시 공격한 적의 파워 게이지를 1.5% 감소, 쿨 타임 2초고요. 하상 출혈 피격 시 하상 출혈 피해 50%만큼 데미지를 반사? 뭐야?
그러면 더락하고 겐니츠하고 우리 네임리스는 어떻게 돼? <laughs> 더락 이렇게 뭐야, 50%만큼 데미지 반사면 엄청 커요. 거의 반 정도의 수치를 데미지를 반사하게 되니까 출혈 데미지가 강력한 캐릭터는 더락이죠. 더락이 이제 떡락하나? 일단 뭐 말 쉽게 이게 떡락한다는 거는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정식적으로 출시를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일단 무섭긴 무서워요. 데미지 50% 반사를 한다니까 네임리스랑 더락, 겐니츠. 와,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정식적으로 출시를 해서 챔피언십에서 한번 붙어봐야지 자세히 알 것 같아요. 그치만 더락은 왠지 울고 있는 느낌이랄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좀 더 즐겨주게 해주지 않겠어? 스킬 사용 시 10초 동안 이제 하상을 이제 주는 피해량이 50% 증가, 쿨 타임 20초, 하상 이제 대상에게 적중 시 공격력의 25%만큼 하상 피해, 도트딜을 극대화시키죠. 그 다음에 밑에 버프 효과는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야, 너무나도 그래도 완전 더락이랑 겐니츠랑 nem미를 완전 저격하는 코어 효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카무이 스킬 1번 스킬. 자, 간다. 자, 이름에 걸맞게 빠르게 나가요. 선딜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 있었구나. 자, 장풍형 스킬이죠. 약간 타격형 스킬처럼 <laughs> 생겼는데 이게 장풍형 스킬이네요. 일단 뭐 도트딜을 주고 슈퍼아머를 부여하게 돼요. 자, 3번 스킬. 자, 선택해. 자, 약간 이 빈틈일 때 기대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스킬은 상대방의 슈퍼아머나 하이퍼아머를 100% 확률로 뺏게 됩니다. 그런데 페널티는 자신의 10% 방어력이 까져요. 그리고 이제 코어를 볼게요. 자, 뭐야? 딱밤? <laughs> 그런데 여거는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상대방을 너무 날려보내서 다른 스킬 연계가 안 될 것 같아. 자, 이거는 굳이 그렇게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굳이 3번 스킬을 쓰고 남은 파워 게이지로 아마 쓸 것 같은데 굳이 이거 먼저는 쓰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3필살기 죽지 말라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 아무래도 선딜이라든가 그게 선딜 아니라 이게 많이 시전 시간이 기니까 솔직히 3번 스킬을 쓰는 게 훨씬 낫겠죠? 네, 훨씬 괜찮아 보입니다. 3번 스킬이. 자, 이걸 쓰고 바로 뭐 2번을 들어가든가 그 다음에 1번, 3번을 넣으면 되겠죠? 그래도 뭐 2번 스킬에 이제 하단 판정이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카무이 한번 짧게나마 알아봤습니다. 자, 일단 카무이가 코어가 일단 더락이랑 이제 네임리스, 겐니츠, 출혈 효과랑 하상 피해를 주는 캐릭터를 약간 견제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완전 더락이랑 뭐 겐니츠랑 네임리스가 떡락을 한다고 지금은 뭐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정식적으로 출시를 해서 챔피언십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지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는 가크 업진이라 살짝 아쉽기도 합니다. 백야차처럼 가크가 그래도 50% 확률 아니면 40%라도 뭐 코어에 붙었으면 정말 네 괜찮았을 텐데 그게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무조건 류고를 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나쁘지 않은 그 다음에 스킬 선딜이랑 그 다음에 판정으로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받아요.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날 카무이도 정말 기대되는 파이터 중에 한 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날 기대를 하겠습니다.